자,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디스크란 질의 중에서 허리 디스크거든요. 요 허리 디스크의 증상이 첫 번째가 뭐냐면 1번 허리 주변이 아프다. 허리 주변에 통증이 있다. 두 번째, 방사통이 온다. Radiation pain이랍니다. 방사통. Radiation pain, 방사통이 있다. 세 번째, 근육이 위축됩니다. Weakness. 근육이 위축이 되죠. 근육의 위축. 그 다음에 기능 저하. 이러면 어떤 문제가 오게 되냐면요. 자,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졸라맨처럼 그렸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우리가. 그러면 일단은 위 레벨보다 아래 레벨의 문제가 심해지기 시작합니다. 다시 하면 요 허리의 신경이 우리 몸에 있는 신경총이 4개가 있죠. 경신경총, 그리고 완신경총, 요신경총, 천골신경총, 4개의 신경총이 있어요. 그런데 허리 쪽에는 요신경총의 일부와 그 다음에 천골신경총이 좌골신경을 형성시켜서 하지로 내려갑니다. 천골신경총이 더 크게 좌우하니까. 그래서 그로 인해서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우리 몸이 여기에 균형을 잡아주는 포인트가 발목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 상태로 서 있는 상태에서 시각을 제로화시킵니다. 눈을 감고 10초간 서 있습니다. 그러면 제 몸은 일정한 방향으로 몸이 흔들릴 겁니다. 그러나 눈을 뜨면 다시 멈춥니다. 내 몸에서 흔들리는 나의 몸의 균형적 상태를 소뇌가 인지하고 무릎의 힘의 균형과 발목의 힘의 균형으로 몸을 잡아줍니다. 그런데 내 시각을 제로화시켰을 때는 이 몸이 흔들리는 거죠. 흔들립니다. 그러면 허리 디스크라고 하는 증상이 오게 됐을 때 여기서 신경연결에 문제가 생기면 하지가 무력해지면서 몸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면 어디에 제일 많이 무리가 올까요? 발목입니다. 발목. 앵클. 발목의 문제가 가장 크게 옵니다. 그러면 허리 디스크를 잡아줄 수 있는 반창고요법의 키포인트는 어디야? 발목부터 잡아야 됩니다. 발목. 발목의 균형을 잡아주면 허리에서 오는 증상을 잡아줄 수 있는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이거 엄청난 노하우인데 잘 이해하시는 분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어딜 잡아라? 1번 발목의 균형적 포인트를 잡아줘라. 그 포인트 조회, 또 조회라는 자리하고 구허라는 자리에서 움직임을 잡아줄 수 있도록 딱 포인트를 잡아서 발목을 딱 세팅시켜줍니다. 조회, 구허, 세팅. 두 번째는 어디 잡아주냐? 허리에서 디스크라는 물질이 물렁뼈가 지나가는 요 신경을 자극을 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된다? 그 다음은 이 뼈를 traction, 견인하듯이 당겨준다.
당겨서 피부에서 스킨을 통해서 잡는데요. 자, 우리가 스킨에는 피부라고 표현되는 곳에는 근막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 자, 첫 번째, 얇은 근막이 있습니다. 요거 천층 근막. 두 번째, 심층 근막이 있습니다. 요게는 sensory가 있습니다. Sensory가 뭡니까? 느낌, 어떤 sensory 그 감각 이런 거죠. 그러면 근육 가까운 곳에 오는 이 근막에는 뭐가 있어요? 얘는 운동성과 연관됩니다. 운동성 또는 저항성과도 연관됩니다. 그러면 sensory를 살짝 마비시켜야 됩니다. Sensory가 마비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운동성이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이 sensory를 작동시키는 곳에 반창고를 놓아서 얘를 쭉 당깁니다. 뭐냐면 말 못하게 입에다가 확 테이프 붙이는 거랑 똑같아요. 딱 먼저 싹 붙여놔. 그리고 나서 운동성을 당겨요. 그러면 증상적 요소가 감소됩니다. 자, 두 군데 포인트예요. 다시 얘기해서 디스크가 있는 부위에 심층 근막까지 입가림을 먼저 해라. 쫙 당겨라. 양쪽으로 당겨놓고 공간적 확보를 해놓으면 운동성과 증상이 개선되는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요법입니다. 그럼 제가 만약에 요 요법을 쓰겠다면 발목에다 붙일 것이고 또 그 이어서 연결시킬 겁니다. 자, 일단은 실기 영상 보겠다 이런 걸 끊어보세요. 좀 반창고 요법을 쓸 때는 발목을 먼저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발목을 잡아줄 때는요, 균형적 포인트라는 요소를 생각을 하면 먼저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요 라인을 위로 먼저 잡아줍니다. 디스크 환자랍니다, 이분. 통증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확실히 좋아질 텐데 위로 딱 당겨서 잡아줘야 돼요. 당겨서 잡아주고요. 또 당겨서 먼저 잡아주고요. 반창고요법. 이제 전국에 반창고가 갑자기 동이 나고
동나. 공장을 풀가동.
통증이 멈추면 몸에서는 치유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아, 갑자기 손으로 찢으니까 터프해진 것 같은데 안 찢긴다. 잠깐만요. 가위 쭉쭉 당겨봅시다. 컨디션이 좋으면 얘도 잘 잘리는데. 자, 잘라주십시오.
애기 태명이 뭐예요?
씩씩이요.
씩씩이. 딸내미한테 씩씩이라 그러면 어떡하지?
그냥 씩씩하게 크면 되죠 뭐. <laughs> 그때는 몰랐어요. <laughs>
자, 잡아놓고요. 자, 이제 엎드려 보시죠. 허리 쪽에. 허리 쪽은요, 만약에 지금 제가 지금 4번하고 5번 디스크라는 걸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게 되면 장골, 저기가 4번이죠. 여기에 디스크가 있다면 여기서 완전히 스킨을 쭉 당겨줄 때까지 잡아서 sensory를 약간 입막음 시켜야 돼요. Sensory를 입막음 시키는 방법은요, 여기서부터요 완전히 위를 잡아줘야 돼요. 쭉 sensory를 쭉 입막음 시켜줘라. 그리고 밑으로 4번하고 5번 그 라인에서 거기서도 또 당겨줍니다. 먼저 기본적인 요소로 붙여주시고요. 그러면 지금 sensory가 됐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야 됩니다. 자, 앞으로 하나, 또 둘, 또 위에도 셋, 넷. 자, 일어나십시오. 일반적 테이핑법하고 틀려요. 반창고법은. 자, 서서 발목 잘 떨어지게 붙여보시고 조금 걸어보십시다. 조금만 걸어보세요.
뭔가 든든한데요.
일단은 흔들림을 잡았어요, 발목에서. 저기서 아까 얘기했던 위축과 기능적 문제를 잡아주고 나서 허리를 늘려줬기 때문에 기본 sensory를 살짝 눈을 감겨놨기 때문에 통증이 확실히 줄어드는 걸 느낄 겁니다. 자, 느낌 한번 얘기 한번 해봅시다, 와서.
허리가 단단하고 제가 바로 딱 서버렸습니다.
네.
네, 구부러지지 않고.
그죠? 균형이 딱 잡히죠?
네.
네. 끝.